아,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특별히 인도네시아에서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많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아, 이 출애굽기를 상상을 하니까 아, 출애굽기가 얼마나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인지 이거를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들어가서 살다가 노예가 되었는데, 모세가 출애굽을 할 때 상태에는 장정만 육십만 명입니다. 이 장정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남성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자와 어린아이와 노인을 얘기하면 이백만 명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추정하는데요. 이 육십만 명이 하나님을 예배하겠다고 애굽을 떠나겠다는 거예요. 노예들인데 그 애굽은 왜 육십만 명을 놓아줄 수 없었느냐? 육십만 명의 노동력이 애굽을 지탱하는 엄청난 힘입니다. 한 사람을 백 불로 따진다고 한다면은 한 달에 이억 불에 가까운 그러한 노동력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국가 근간이 흔들리는 그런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는 이 히브리 노예들을 놓아줄 수가 없는 거죠. 엄청난 경제 파국이 일어나는데 놓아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놓아주지 않으니까 그 이 놓아줄 수 없는 그것을 가능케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엄청난 기적을 일으켜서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상상을 초월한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은 정말 하나님의 위대함이 하나님의 백성을 낳는 그런 사건입니다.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이십, 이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 동시에 하나님의 기적을 함께 체험했을 때 그들의 감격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래서 막 춤을 추고 모세가 찬양하니까 막 따라 부르고, 그리고 모세 찬양이 끝나니까 미리암이 작은 북을 추니까 여인들이 다 일어나서 춤을 추고 백성 전체가 흥분하면서 춤추고 찬양하는 대축제가 일어났어요. 그것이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흥분한 백성들이 찬양을 하고 이제 생각하기를 이제 우리는 고생 끝이다, 행복 시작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건드릴 사람이 없다, 우리는 위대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환상 속에 빠졌었는데, 거기를 떠나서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삼 일째가 됐을 때 그들 앞에 놓여있는 뜨거운 태양과 타는 목마름, 현실적인 그런 엄청난 고통이 그들을 삼 일 동안 계속해서 괴롭, 괴롭히고 났더니 아이들이 쓰러지고 노인들이 쓰러지고 짐승들은 물이 없어서 울부짖으며 그렇게 고통당하는 이 황량한 현실과 딱 마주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포심이 그들에게 확 들어와 버렸습니다. 물 한 방울 마시지 못하고 삼 일 동안 그래도 어떤 일이 일어나겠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를 끌어냈으니까 어떤 이 문제가 해결되겠지라고 기다렸는데 삼 일 내내 황량한 이런 현실의 고통과 딱 만나는 순간에 현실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동시에 그들을 확 엄습해 버렸습니다. 홍해바다가 갈라진 흥분과 감격과 승리의 그 환호성은 단 삼 일 동안의 현실의 고통, 현실의 억압에 눌려가지고 두려움과 공포로 변화되어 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역시 신앙생활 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확 감동을 합니다. 이번에 뭐 그 우리 저기 박정호 어 선교사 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해서 은혜 받은 사람도 있고 은혜 못 받은 사람도 있지만, 하여튼 은혜 받은 사람들은 저는 일주일 동안 함께 지내면서 와, 이 사람 정말 예수에게 헌신한 사람이구나, 완전히 삶을 예수님께 드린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 깨닫고, 그리고 찬양을 들으니까 그 찬양이 너무나 감동스러운 거예요. 근데 교회 안에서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다가 교회 밖 현실로 나가서 청소해야 되고 또 키들과 이권을 다퉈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암담한 그런 미래에 보이지 않는 이 불투명한 현실에 딱 부딪히게, 부딪히게 되면은 그 감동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삭막한 그런 현실 앞에 우리가 노출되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목마른 갈증과 대책 없는 앞날에 대한 생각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은혜의 감동이 불과 삼 일 만에 두려움과 공포로 변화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 현실을 만났을 때 그들은 그 문제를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저와 여러분 현, 이 신앙의 감동 때문에 성령 충만했다가 현실의 억압과 두려움과 고통을 만나게 됐을 때 그 현실의 무게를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 첫째는 신앙인들은 이 현실의 두려움을 기도로 극복해야 됩니다. 부르짖어 기도해야만 이 현실의 벽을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은 매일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딱 한 번 일어났고 인류 역사 가운데 딱 한 번 일어났던 그런 기적입니다. 국민 전체가 신앙으로 하나 되는 이 대감격을 느끼긴 했지만은 이 대감격이 삼 일 지나니까, 삼 일 동안의 고통을 당하니까 다 사라져 버렸어요. 홍해를 건넌 그 어, 곳을 아윤무사라고 사람들이 추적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샘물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아윤무사라고 하는 지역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함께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그 고센 땅에서 이제 출발해가지고 탈출을 했는데, 에, 학자들의 이 탈출 경로에 대한 여러 많은 어, 그 이 학설이 있습니다. 일로 갔다, 뭐 일로 갔다, 아니면 여기 왔다, 왔다가 다시 돌아갔다, 뭐 등등 하는데 전체적으로 어, 이 그 학자들의 추론은 어, 여기서 탈출해 가지고 어, 이것을 지나서 르비딤에서 전투가 있고 그 다음에 예, 그 시내산에서 머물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리고 이쪽 경로를 따라서 호르산까지 가고 어, 이렇게 해서 요 앞에서 어, 정복전쟁을 하는 그런 그 모습을 보, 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들이 이, 여기 홍해바다, 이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어, 이 요 장소, 여기 아윤무사라고 어, 하는데 이 아윤무사에서 여기서부터 마라까지는 오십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르 광야는 어, 요 오늘날 이 에담 광야라고 해요. 그래서 에담 광야를 통과해 가지고 어, 여기 마라까지 네, 도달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보게 되면은 정말 광야는 아무것도 없어요. 한두 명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백만 명이 먹고 마시는 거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기적이 낳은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지순례 광야를 가보게 되면 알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성지순례 간다고 그러니까 아이고 팔자도 좋네, 어, 그, 그 돈 있으면 뭐 선교나 하지 뭐 등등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요. 팔자 좋아서 가는 게 아니라 성지순례를 가보게 되면은 정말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기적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기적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거 배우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고 한다면 우리가 성지순례도 좀 자주 가야 돼요. 저는 한 번밖에 가보지 못했습니다. 이십몇 년 전에. 근데 그 갔다 와서 그때의 그 시내산과 광야를 봤을 때 정말 하나님은 기적의 백성을 낳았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수르 광야에서 삼 일을 걸어가지고 마라에 도착하게 됐는데, 이 마라는 쓰다라는 뜻이에요. 삼 일 동안 갈증을 참으면서 아주 그냥 겨우겨우 견디면서 무슨 대책이 있겠지, 그래도 모세가 우리를 불러냈으니까 우리를 이렇게 목말라 죽게 만들지 않겠지, 무슨 대책이 있겠지라고 겨우 삼 일 동안 견뎌서 도착을 딱 해서 마라의 샘물을 만나서 야, 이제는 살게 됐구나 라고 해서 뛰어들어서 물을 먹어보니까 이게 쓴물이에요. 마실 수 없는 물입니다. 오염된 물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참고 있었던 백성들이 폭발해버린 거예요. 도대체 우리더러 어디 가서 물을 먹으라 말이냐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원망과 불평이 쌓여있던 것이 막 폭발했습니다. 십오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사이에 감정이 불평으로 그냥 순식간에 변화되어 버리고 말았어요. 이 현실의 어려움은 이렇듯 힘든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은혜 받고 막 뭐 될 것 같아가지고 막 그냥 하나님의 능력 받아서 살게 됐다라고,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가 교회 밖에 딱 나가서 무신론자들과 현실의 어려움의 장막을 딱 만나게 되면 그 감동이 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수요 예배가 있는 것은 뭐냐면요, 삼 일 지나면 은혜가 다 바닥에 나는 거예요. 그 재충전하기 위해서 만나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는 믿음의 고백을 계속 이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삼 일 만에 그냥 폭발했는데, 그런데요, 그 현실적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습니까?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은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고통, 현실의 아픔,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인간의 능력과 노력으로 안 되는 거, 이거 어떻게 극복할 수 있습니까? 부르짖어 기도해야만 극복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힘과 능력을 먹지 않고는 현실의 장막, 현실의 어려움을 돌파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현실의 장, 이 장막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고는 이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해야만 해야지만 극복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기도하여서 두렵고 답답하고 괴로운 그런 인생의 문제를 돌파해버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자처럼 이 사자가 이제 가슴을 찢어내는 것 같은 이 울부짖는 부르짖음의 기도를 드릴 때 해결되지 않을 일이 없어요. 그럼 부르짖는 기도를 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현실의 장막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보여주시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걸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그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괴로운 사람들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더 깊은 은혜를 원하는 사람들 주간 중에도요 교회 나와서 기도하고, 또 혼자서 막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런 분들은요 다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갈증이 생길 때마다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기도의 사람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 광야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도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 우리 성도들 다 데리고 광야를 한번 갔다 왔으면 좋겠어요. 인도네시아 우리 일곱 명 갔는데요, 이 평균 연령이 오십구 세예요. 몇 세예요? 오십구 세. 아, 우리 오십구 세에 육십 세 가까운 사람들이 그 십 대 청소년 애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우리가 몸을 바쳐서 페인트 칠해주고, 그리고 애들 침대 다 만들어주고, 그냥 그 불볕더위에 그냥 거의 실신할 정도로 그냥 헌신을 다하고 그냥 카드 막 긁어가면서 좋은 거 사주고 그랬더니 애들이 완전히 열렸어요. 그리고 저녁에 기타를 치면서 함께 춤을 추면서 찬양했더니요, 얘네들이 헤어질 때 다 펑펑 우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성을 봤어요. 청년들이 할 일이 있고 장년들이 할 수 있는데 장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런 현장에 좀 가보고 또 성지순례도 가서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어떻게 낳았는지도 보면서 삶에 이런 새로운 눈을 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광야에 가서 보니까 도저히 살 수가 없어요. 일부러 걸어봤습니다. 이게 뭐, 어, 몇 시간이 아니라 몇십 번 거, 걸을 수조차가 없는 그러한 것인데, 거기서 하나님이 이백만 명을 사십 년 동안 먹이시고 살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가보게 되면 정말 기적이 아니고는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됩니다. 사십 년 동안 책임지셨어요. 시작하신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셨어요. 홍해 바다를 갈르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광야로 몰아놓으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도 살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이제 다 됐다, 하나님 다 해주실 거다 라고 생각해서 딱 출발했는데 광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험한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죽게 됐다, 이렇게 어리석게 생각하게 되는데, 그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하나님이 맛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광야로 모신 거예요. 우리의 작은 생각과 어리석은 마음을 깨뜨리고 부수셔서 어떤 경우에든지 하나님과 함께 위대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광야에 연단을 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광야를 데려가셨지만은 그 광야에서도 살 수 있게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제가 정말 힘든 거는 이 청중석에 앉아 있을 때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뭐 사랑합니다 뭐 얘기하라고 그럴 때 참 힘들어요. 저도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못하겠어요. 안 할게요. 대신 여러분 우리 고백을 해보십니다. 어떤 고백을 하냐면 광야에서도 살게 하신다. 할렐루야. 오른손을 딱 쥐고 광야에서도 살게 하신다. 우리 세 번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도 살게 하신다. 광야에서도 살게 하신다. 광야에서도 살게 하신다. 할렐루야. 어, 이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현실의 장막 얼마든지 돌파할 수 있습니다. 이 마라는 쓰다는 뜻이에요. 이 마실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백성들이 물을 기대해서 물이 있는, 있어서 마시려고 하니까 마실 수 없으니까 더 절망한 거죠. 더 목마른 거죠. 그때 모세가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을 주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내가 지시하는 한 나무를 물에 던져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죽게 됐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살려주세요. 부르짖어 기도했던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 저 보이는 나무 있지? 그 나무 가지고 어, 물에 던져. 그러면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 희한한 방법이죠. 사람 방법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아니, 나무까지 하나 물에 던진다고 쓴물이 단물이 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현대학자들이 연구해 봤습니다. 쓴물을 단물로 바꿀 수 있는 나무가 있는가? 아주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해 봤어요. 쓴물을 단물로 바꿀 수 있는 나무를 찾았을까요? 못 찾았을까요? 아, 여러분은 굉장히 지혜롭습니다. 확실히. 아니, 그런 나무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오염돼 가지고 먹을 수 없는 이, 이 물에다가 나무 하나 던진다고 바뀔 수 있는 나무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나무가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킨 것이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순간에 그 순종을 타고서 하나님의 능력이 변화시킨다라는 사실입니다. 홍해바다가 갈라질 때 지팡이를 들고 바다를 향해 명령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홍해바다를 갈른 거는 모세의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그 믿음의 액션이 홍해바다를 갈른 겁니다. 쓴물이 변해서 단물된 것은 어떤 특별한 나무가 효능이 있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종을 타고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능력이 그렇게 변화시켰다라는 사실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무슨 단물만 나는 인생입니까? 쓴물 나는 순간이 너무나 많습니다. 고통스러운 쓴물 같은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너무 오래되게 되면은 십 년, 이십 년 동안 계속해서 해결되지 않던 그런 쓴물 같은 문제를 만나게 되면 사람이 정말 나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쓴물 같은 인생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되면은 어떤 쓴물 같은 인생도 단물 같은 행복한, 할 수 있는 복을 누리는 그런 인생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쓴물이 변해서 단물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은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모세가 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뿐이에요. 쓴물을 단물로 고친 것은 어떤 무슨 효용한 그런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 년, 삼십 년 평생 해결되지 않는 인생의 쓴물도 하나님이 이렇게 해 라고 가르쳐 주신 한마디 말씀이 내게 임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될 때 순식간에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역사를 우리는 늘 사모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체험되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일 나 여호와의 말을 잘 듣고 내가 보기에 올바르게 살며 나의 명령을 귀담아들어 모든 규칙을 잘 따른다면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던 질병을 너희에게는 하나도 내리지 않겠다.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여호와다 라고 하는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까지 주셨어요. 인생 생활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이 쓴물과 같은 고통들, 하나님이 개입하시게 될 때 위대한 역사가 일어난다. 할렐루야. 인생 쓴물이 변하여 단물되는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고통스럽고 힘겨운 인생이 행복하고 달콤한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까지 안 됐는데, 수십 년 안 됐는데, 평생 이렇게 쓴물 같은 인생인데 나 같은 인생, 이 인생이 어떻게 극복될 수 있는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쓴물이 단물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엘림에 이르기까지 전진해야 됩니다. 광야에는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아무리 죽을 것 같은 광야에도 거기에 오아시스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오아시스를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오아시스가 있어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구원의 해결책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여러분을 희망 가운데 살게 하는 하나님의 오아시스가 있어요. 그걸 찾아내면 살 수 있습니다. 아, 그들이 마라의 쓴물을 통과한 다음에 큰 나무라고 하는 뜻을 가진 엘림에 도착해서 보니까 거기에는 열두, 열두, 열두 줄기의 샘물과 일곱 그루의 종려나무 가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열두 곳에서 샘물이 펑펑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열두 지파에, 한 지파에 하나씩 샘물을 나눠주고 칠십 장로에게 이 종려나무 그늘을 나누어 줘가지고 거기서 장막을 치고 안식을 얻고 새 힘을 그 백성들이 얻게 됐습니다. 마라를 지나니까 엘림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학자들이 말하기를 이 마라에서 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엘림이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마라에서 그냥 끝났다, 더 이상 할 수 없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하는데 거기서 조금 더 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엘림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인생이 언제 이렇게 쓴물이 변해 달, 단물이 될 수 있는가라고 그렇게 판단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조금만 더 믿음으로 견뎌내고 나아가게 되면은 엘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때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샘물 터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마라를 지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 사는 사람은 벼랑 끝에 서 있는 절망 속에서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엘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좋은 때가 올 수 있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가 십 년 동안 지진의 여파 때문에 이것을 회복하느라고 굉장히 많은 그런 고통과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는 여기서 더 이상 뭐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어서 믿음으로 견뎌내면은 엘림의 시대가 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엘림의 시대도 하나님 분명히 주시는 줄 믿고 소망을 가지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노예에서 독립국가로 거듭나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는 이 혹독한 훈련을 받는데, 이거는 인간의 이성이나 인간의 합리를 다 뛰어넘는 엉망진창, 아주 온 고통과 상상할 수 없는, 계획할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만났잖아요. 근데 그걸 통과했어요. 견뎌냈어요. 그리고 마라에서 조금 더 가니까 엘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항상 이것을 우리에게 준비하고 계세요. 그들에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듯이 저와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엘림을 주시고 살게 해주셨던 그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면서 사십 년 광야를 버텨내면서 위대한 민족이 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엘림을 준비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엘림에 도달할 때까지 믿음으로 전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를 반드시 기다리고 있다라는 이 믿음을 붙잡고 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림에 도착할 때까지 함께 믿음으로 행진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통 뒤에는 좋은 때가 옵니다. 고통 뒤에는 열두 샘물이 터지고 칠십구 래 이 나무가 우리를 쉬게 하는 그러한 역사가 반드시 있다라는 사실을 굳게 믿으면서 함께 믿음으로 조금만 더 견디고 전진하여 하나님의 영광, 부흥의 역사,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적으로 이 지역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란하게 드러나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엘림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문제들을 극복해 나가고 있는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광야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탄생되었던 그 백성, 그 이스라엘이 오늘 우리의 모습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에게 연단을 마치시고 엘림을 주시고 가나안 땅을 주셨던 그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오늘 우리에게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우리 교회 가운데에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함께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옵고 함께 믿음으로 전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귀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